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2장의 말씀입니다. 시편 1편의 말씀을 보면 의인들의 길이 형통할 것임을 노래합니다. 시편 1편 3절 말씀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뒤이어서 악인에 관하여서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1편 4절 말씀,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의인의 형통함과 악인의 망함이라는 주제로 기록된 시편 1편은 그래서 지금까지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처음부터 듣기 좀 거북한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은혜로운 질문을 듣고 싶은데 예레미야는 자기 민족에게만 거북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에게도 듣기 불편한 질문을 하나님께 도전적으로 던집니다. 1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에게는 불경건한 질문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는 자에게는 반길 만한 질문입니다. 그러한 질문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예언자가 하나님의 정의의 문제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본문은 시편 1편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어 있습니다. 영문 성경을 보면 why라고 하는 의문사가 두 번이나 사용되면서 어찌 보면 하나님과 맞서 있는 예언자의 심령이 긴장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면하고 싶은 현실이 예언자의 입을 통해 표출됨으로써 모순된 진실이 드러납니다. 의인의 길이 아닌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는 것을 예레미야가 직접 보았기에 더욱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어찌 예레미야만 보았겠습니까? 반역자가 다 평안한 것을 어찌 예레미야만 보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목격하고 있는 현실이기에, 하지만 감추고 싶은 현실이기에 예언자의 질문이 우리 모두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레미야는 악한 자들과 반역자들을 심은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감히 지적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었기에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다라고 도전합니다.
틀린 말이 아니기에 은혜스러움만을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역정이 나는 진술입니다. 그런데 또 한술 더 떠 그 악한 자들과 반역자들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에 있는 자들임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그들 입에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이러한 도전적인 진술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자신을 알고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떠한지를 고백하면서 악인들의 멸망을 구합니다. 그러면서 악인들을 구별해 줄 것을 3절 말씀을 통해 간청하고, 근데 주목할 것은 의인들을 구별함은 구원과 관련된 거룩이지만 악인들을 구별함은 멸망과 관련된 떼어놓음입니다. 이 악인들을 멸하지 않는다면 땅의 슬픔과 풀들의 시듦, 그리고 짐승과 새들의 멸절은 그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과 반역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나중 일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떠들어댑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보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의인들과 완전히 다른 인식입니다. 하나님의 보심을 인식하느냐, 인식하지 못하느냐가 의인과 악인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예언자가 제기한 불편한 현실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언자가 처한 현실은 장차 닥칠 현실과 비교하면 견주기에도 아까운 현실임을 말씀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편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 하겠느냐. 쉽게 말해 내가 지금 말하는 현실은 보행자와 경주하는 정도지만 내가 장차 맞게 될 현실은 말과 경주해야 하는 처지라는 것입니다. 그 예언자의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친절하게도 하나님은 한 현실을 덧붙이시는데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 너를 속이고 너를 배반할 것이라는 현실입니다. 가족의 몰이해와 배신이야말로 인간관계에서 겪는 가장 큰 아픔이 아닙니까? 다른 사람은 다 몰라주어도 가족만은 날 이해해준다면 어디든 달려갈 수 있는 존재가 인간인데, 하지만 예언자는 말과 경주해야 되는 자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보행자가 아니라 말입니다. 하여 이 가혹한 현실을 하나님 앞에 주와 함께 달려야만 하는 현실로 이겨내야 하는 새로운 소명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현실에도 여전히 악인의 형통과 반역자들의 평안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악인과 반역자를 차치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 속에도 악인과 반역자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웬만해서 모든 것을 은혜스러움으로 해결하려 하지만 어느 순간 내면 깊은 곳에서 강렬한 질문이 터져나옵니다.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그러나 인정하십시다. 그 현실이야말로 땅이 슬퍼하고 풀이 마르는 진짜 현실이라는 것을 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듯이 보행자와 경주하는 듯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와 함께 경주해야 되는 맞상대는 보행자가 아니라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언자의 심령으로 주와 함께 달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심을 인식하지 않는 악인의 형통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신앙의 사람은 악인과 함께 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달리고 있는 새로운 현실을 보게 됩니다. 여기로부터 하나님의 회복이 강같이 황무지와 같은 이 땅을 적실 것입니다. 우리로부터 시작하여 이방인에게까지 확장되는 진정한 회복, 이것이야말로 은혜스러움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동독의 교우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현실이 비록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현실을 부인하거나 회피하는 나약한 신앙을 내세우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은혜스러움이라는 이름하에 우리 자신들의 입은 주께 가깝게 하면서도 마음은 주님으로부터 먼 자의 길을 택하지도 않기를 원합니다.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습니까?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예언자의 심령과 담대한 영혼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이로써 진정한 은혜 속에서 참된 회복을 묵묵히 실현하시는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내가 우리가 주와 함께 달려가겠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